안녕하세요, 이사부입니다. 자, 제가 운영 중인 무료 주식방에 계신 테슬라 주주 여러분들, 자, 오늘도 주가 흐름 쫓으면서 여러분들한테 분석 대응해드린 시간 가지고 있는데, 자, 지금 테슬라 주가가, 그죠? 지금 이렇게 급 반등세가 조금씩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테슬라 주식은 지금 여기에서 이만큼 오르고, 그죠? 여기서 요만큼 떨어지고, 지금 이렇게 작은 흐름에 여러분들이 연연할 때가 아닙니다. 이 주식, 지금 테슬라 주식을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관점이 어떤 관점이어야 되냐면은 바로 큰 흐름, 그죠? 이 테슬라 주식은 여러분들 우리나라의 삼성전자와 마찬가지로 미국의 국민 주식이나 다름없습니다. 삼성전자를 단타 치지 않는 것처럼 테슬라 주식 여기서 요거 단타 치려고 들어오셨습니까? 그죠? 아니잖아요. 큰 흐름을 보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이 테슬라 주식이 여러분들 여기에서 지금 악재의 악재들이 겹치면서 이렇게 하락을 했지만 정상 조정입니다. 여러분들 이해가 안 되시죠? 아니, 주식이 지금 고점 대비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떨어졌는데 이게 어떻게 정상 조정일 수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시겠지만 여러분들 정상 조정이에요. 이게 왜 정상 조정이냐? 자, 주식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상승을 할 때 어떻게 올라갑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상승을 할 때 상승, 그죠? 그리고 이 상승에 대한 조정, 하락이 이렇게 들어와야지만이 다음 상승이 나오는 거죠. 그죠? 그리고 다음에 상승이 나가기 위해서는 이 조정이 필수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즉 주식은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이 앞구간에서 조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 조정이 왜 필요합니까? 이 바로 앞구간에서의 상승에 대한, 그죠? 이 추진력을 얻는 조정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테슬라 주식이 움직이고 있는 이 자리 권역을 보십시오. 여러분들은 지금 이렇게 떨어진 것만 생각을 하시고 계시는데, 떨어진 거를 생각하기 전에 이 앞에서 오른 거를 미리 생각을 하시라는 거예요. 지금 정확하게 이렇게 주가가 떨어진 이유, 바로 떨어진 이유가 뭐냐면은 요 앞에서 요 대규모 상승을 했잖아요. 주가가 쉼없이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주가가 대규모 상승을 한 것에 대한 이 조정이 들어온 거예요. 이 앞구간에서처럼 여기에서 이렇게 상승이 나가기 전에 요 앞에서 이 조정이 들어왔던 것처럼 여러분들 뒤에서 요 상승세가 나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조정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 조정이 어떤 조정이냐? 뒤에서 다시 본격적으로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 필요한 추진력을 얻는 조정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조정이 지금 들어온 자리를 보십시오, 여러분들. 정상 조정입니다. 정확하게 전 고점을 요렇게 돌파를 한 자리 권역에서 조정이 들어오죠. 그죠? 주식이라는 거는 전 고점을 돌파를 하면 주가가 조정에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이 아랫자리 권역에서 수없이 따라 붙었던 이 수많은 투자자들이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주식이 올라가게 되면 차익 실현 매도를 하기 때문에 이 매도세에 의해서 주가는 조정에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지극히 정상적으로 조정이 들어와야 될 자리 권역에서 조정이 들어온 거고, 지금 여러분들이 하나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은 내가 과연 지금 주식을 들고 있는데 이 주식이 지금 여기서 저점을 잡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들 결국은 이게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한테는. 여러분들 지금 이제 저점을 잡아가고 있는 자리입니다. 이걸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여러분들은 크게 두 가지 사실에 주목을 하셔야 돼요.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을 해가지고 제일 낮은 자리권역, 그죠? 제일 아래자리 권역에 있는 최하단 이동평균선 200일 이동평균선을 주식이 쿵 이탈을 했다는 사실 하나에 주목을 하셔야 되고, 두 번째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사실은 지금 바닥권에서, 그죠? 거래량, 그간 없었던 거래량이 이 낮은 자리권역에서 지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다는 부분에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느냐? 자, 테슬라는 여러분들 대형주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국민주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이 대형주들이, 그죠? 통상 주가가 움직일 때 타고 가는 이동평균선이 있습니다. 그죠? 이 큰 주식들은 보통 통상적으로 이 200일 이동평균선, 제일 큰 이동평균선을 타고 이동하려는 습성이 있는데, 요 앞관 보십시오 여러분들. 여기 잘 올라가던 주가가 여기서 오름세를 지속적으로 이렇게 반복하던 이 주가가, 그죠, 떨어지는데 어느 라인을, 그죠, 이탈을 안 하기 위해 가지고 주가가 계속해서 저가 매수가 유입이 됩니까? 바로 이 200일 이동평균선. 주식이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는데 200일 이동평균선, 요 보라색 선 있죠. 요 보라색 선만 주가가 이탈하려고만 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계속해서 지지를 해주죠. 그러고 나서 결국은 주가가 올라가잖아요. 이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이동평균선인 200일 이동평균선을, 그죠, 이탈하지 않으려는 습성이 있고, 이 테슬라 주식이 유독 이 200일 이동평균선을 크게 이탈하지 않으려는 그런 습성이, 그죠, 더욱더 유독 짙은 종목이라는 겁니다. 이 앞관에서도 그렇고 여기 요 자리도 보십시오 여러분들. 여기에서 요렇게 급반등세가 나갈 때, 그죠? 이 앞에서 지속적으로 주가가 떨어지니까 어느 자리권역에서 급반등세가 들어오기 시작을 해요. 이 200일 이동평균선 이탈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오히려 이탈하면 좋아요. 여기에서 요렇게 이탈만 하면은 저가 매수세, 이탈만 하면 저가 매수세, 이탈만 하면 저가 매수세, 그죠? 이 200일 이동평균선이 테슬라한테는 그 무엇보다 중요한 이동평균선인데, 지금 주가가 고점을 치고 나서 하락을 했는데 처음으로 200일 이동평균선을 이탈을 했습니다. 근데 공교로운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여기서 대량 거래가 붙고 있다라는 거예요. 주식 바닥권에서 여러분들 엄청나게 주식이 많이 하락한 이 자리권역에서 거래량이 크게 증가를 했다는 게 뭘 뜻하는 거겠습니까? 바로 저가 매수세가 등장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 거래량이 크게 발생을 하면서 주가가 하락하던 이 하락세가 멈췄죠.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누군가가 공격적인 매수세를 가하면서 지금 주가가 떨어지는 것을 막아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테슬라가 여러분들 안 좋은 이 이슈들이 어마무지하게 계속해가지고 지금 발생을 하고 있죠. 주말간에도 지금 여러 가지 이슈들이 안 좋은 부분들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미국과 유럽, 중국 등에서 고전을 거듭하는 이 테슬라가, 그죠? 국내 점유율 역시도 15%대로 주저앉았다는 소식과 함께 대규모 리콜 사태까지 겹쳐지면서 경쟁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있다는 지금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최근에 지금 미국과 유럽 전역에서 이 테슬라 지금 엄청난 불매 운동이 지금 지속적으로, 그죠? 지금 계속해서 확산이 되고 있잖아요. 이게 지금 트럼프 정부가 수만 명에 달하는 이 공무원을 해고하고 예산 삭감을 가속하면서 여기에 반발하는 움직임이 조직적으로 진행되는 과정에서 이번 트럼프 정권의 가장 큰 수혜자로 부각된 바로 이 일론 머스크가 경영하는 이 테슬라를, 그죠? 겨냥한 시위가 지금 미국 및 유럽 등지에서 지금 계속해가지고 확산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이 시위를 지금 이 주도하는 단체가 테슬라 차량은 팔고 주식도 처분할 것을 적극적으로 독려하면서 지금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 그죠? 이 회사에 실질적인 손해를 입히기 위해서 지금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 이 테슬라의 상황을 놓고 보면은 좋은 얘기 나오는 게 단 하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이러한 부분들을 반영을 해가지고 주가가 지금까지 이렇게 떨어졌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죠? 정확하게 주식이 조정이 들어갈 자리권역에서 조정이 들어왔고 200일 이동평균선을 주식이 이탈을 한 자리권역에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다는 사실 자체가 주식은 이제 바닥이 슬슬 잡히고 있다. 즉 이 전체 바닥권에서부터 쉼없이 올라왔던 이 주가 상승에 대한 조정은 지금 어느 정도 마무리 국면이다라고 우리는 해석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한도 끝도 없이 여러분들 주가가 계속 빠지는 주식은 없습니다. 당연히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이 있어야지 많이 주가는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이 정상 조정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지금 역시도. 그러니까 떨어진 것만 생각하지 말고 이 앞에서 이렇게 많이 올랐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주식이 떨어지니까 야, 이거 주가 여기까지 이렇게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들. 주가는 이제 지금부터 다시 올라갈 채비를 어느 정도 마치고 있는 흐름에 있고 지금 이 테슬라 주식 손실이 크신 분들이 아주 많으실 겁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 이 큰 흐름을 잘 인지를 하시고 이 바닥세에서부터, 이 바닥권에서부터 주가가 오른 것에 대한 조정이 마무리되는 국면에 들어오기 때문에 주식이 지금부터 진짜 본격적으로 주가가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시점에서 손실이 큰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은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주가 자리로 점점 점점, 그죠? 주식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여기가 최저점입니다라고는 단언할 수 없습니다. 단언할 수 없어요. 이 앞구간에서 200일 이동평균선을 주가가, 그죠? 크게 이탈을 하고 여기서 이렇게 움직일 때, 그죠? 주식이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바로 이렇게, 그죠? 저점을 한 번 더 깨고 이렇게 움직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바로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에요. 역헤드 앤 숄더. 완전한 역헤드 앤 숄더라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바닥권에서 추세를 전환하는 역헤드 앤 숄더가 아니기 때문에 이 모양새만으로는 이렇게 이 200일 이동평균선을 한번 크게 이탈하는 자리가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권역 여기에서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반등이 소폭 나오는 척하고 있지만 여기서 한 번 더 깨고 내려올 가능성 높습니다. 여러분들 높아요, 여러분들 실제로. 그러니까 여기 떨어질 때 정말로 최저점 매수 타점이 나오면은 제가 신호를 드리면은 거기서 추가 매수를 한 차례 감행을 해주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평균 단가를 확 떨어뜨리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면은 여러분들 수익률, 그죠? 본전가 오는 것도 훨씬 더 수월하고 수익률 역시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부디 여러분들 어디 가가지고 이런 분석 들어보셨습니까? 누가 이렇게까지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해줍니까? 지금이 왜 도대체 주식이 저점 영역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건지, 나는 여기에서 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 건지, 그죠? 이런 부분들을 누가 이렇게 설명을 해줘요. 여러분들 부디 제가 지금 무료 주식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어요. 제가 운영하는 이 무료 주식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최저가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를 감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테슬라 망하나요? 무슨 악재가 지금 있기 때문에 주식을 사면 안 된다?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악재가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주가가 이렇게 빠진 거예요. 하지만 노출된 악재는 더 이상 악재로서 작용을 하지 않는 거고 이미 이 거래량에 보여주고 있잖아요. 주식은 결국 수급의 논리, 거래량의 논리에 의해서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주식이 어마무지하게 크게 하락한 자리권역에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다는 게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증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 타이밍을 잘 살려가지고 이번에 주식 최저가 흐름 여기 들어올 때 제가 여러분들 여기 1차 매수, 2차 매수 제 무료 주식방에서 신호 드리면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일단 주식을 싹 다 쓸어 담으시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올라갈 때까지, 그죠? 이거 사는 게 끝이 아니잖아요. 올라갈 때 팔아야지 내 돈이 되는 거니까 이거 주식 고점 언저리에다가 갖다 팔아드릴 때까지 단 하루도 안 쉬고 제가 제 무료 주식방 통해가지고 여러분들 이거 고점 매도 타이밍까지 싹 다 잡아드리니까 일단 제 방이 열려 있을 때 지금 들어올 수 있을 때 딱 들어오셔가지고 대기를 하고 계시라는 겁니다. 지금 이제 최저점 이번에 주가 떨어지면 아마 여러분들 바닥 잡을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이때 매수할 수 있는 한 타이밍이 나와요. 그죠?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올라갈 때 최고점 언저리다가 주식 팔아드리는 그날까지 단 하루도 안 쉬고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제 무료주식방에서 대응해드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내가 이 테슬라 주식을 단 한 주라도 들고 있다 이러신 분들은 일단 들어오셔가지고 딱 대기를 하고 계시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손해볼 게 1도 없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운영하는 무료주식방 어떻게 들어올 수 있습니까? 자, 화면 상단에 보시면은 핸드폰 번호가 하나 떠있죠? 그죠? 저기 저 개인 핸드폰 번호인데 이 번호로 문자로 사부 딱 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사부 딱 두 글자. 그러면은 그 문자 확인하고 제가 운영하는 무료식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다 전달드릴 거예요. 그럼 그거 누르셔가지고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쉽죠? 다시 한번 어떻게 한다? 위에 떠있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사부 문자로 사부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그거 확인하고 다시 문자로 링크 전달 드리니까 그거 누르셔가지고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소통 목적에서 운영하는 무료식방이니까 그냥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가만히 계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보유하고 계신 이 테슬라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지침드리고, 자, 여러분들 중요한 거, 제가 증권사에서 오랫동안 일을 했던 사람인데 그날그날마다 이 증권가에 실시간으로 도는 찌라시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제 방에 계신 분들 어때요? 찌라시 한번 돌면은 순간 1, 20%대 급등 수도 없이 나오죠. 그죠? 어디 가서 돈 백조도 못 받아보는 그런 고급 찌라시들, 그리고 그거하고 연계된 종목들까지 같이 빠르게 전달드리니까 이 테슬라 본격적인 상승 흐름 나오기를 기다리는 동안에 제가 전달드리는 찌라시 통해서 꾸준히 수익들 내시고 여러분들 보유 종목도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니까 여기저기 막 복잡하게 돌아다니지 마시고 일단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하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제가 운영하는 무료식방 어떻게 들어올 수 있다? 위에 떠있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사부, 옆에 적혀있죠? 문자로 사부 딱 두 글자 전송. 그죠? 그리고 문자 보내주실 때 되도록 이 종목명 앞에 두 글자, 요 테슬까지도 뒤에 같이 붙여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더욱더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문자 보내주실 때 사부 테슬 이렇게 네 글자로. 왜 그러냐면은 제 무료식방에 이 테슬라 주식 들고 계신 주주님들 몇 분이나 계신지를 제가 파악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 대응해드리는 게 한결 수월할 것 같아가지고 요청드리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까지도 꼭 참고하셔가지고 문자 보내주실 때 사부 테슬 이렇게 보내주시고, 그리고 혹시나 아, 나 이거 주식도 잘 모르는데 종목들은 막 이것저것 사놔가지고 이게 지금 싹 다 마이너스 돼서 계좌가 엉망이다, 나 지금 계좌 생각만 하면 진짜 밤에 잠도 안 온다, 이렇게 계좌상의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이나 아니면은 내가 이번에 주식 한번 잘 사가지고 수익 한번 크게 내보고 싶은데 이게 어떤 종목이 돈이 되는 종목인지 모르겠다, 이렇게 종목상의 갈증이 있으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제 영상 제목 아래쪽으로 보시면 여러분들 영상 제목 아래쪽에 더보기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 더보기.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거기 도움 링크라는 게 있어요. 도움 링크. 이 도움 링크 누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종목이면 종목, 찌라시면 찌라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바와 연락처까지 같이 기재해 주시면은 그거 확인하고 같이 대응 방안까지도 전달드리니까 이 부분도 꼭 놓치지 마시고 참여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처한 위기에 대한 이 해결책까지도 꼭 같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종목 분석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